여기는 경주시 효현동에 있는 신라 제이십삼 대 법흥왕릉 입구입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법흥왕은 큰 의미를 가지는 왕으로 신라가 처한 대내외적인 환경에 대한 근본적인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우선 묘제 양식으로 볼 때 신라왕릉은 법흥왕 이전과 이후 시기로 나누는데, 이전까지 대개 덩치 큰 고분인 적석 목각분의 형태를 취하고 있었다면 법흥왕 이후로는 횡혈식 석실분으로 변화하고 경주 시내를 벗어나 산으로 올라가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이전까지 불안정한 김씨 세습체제에서 왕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 덩치 큰 고분과 금관, 황금문화 등을 통해 권위를 세우고자 했던 것에 비해서 법흥왕은 자신의 중요한 두 가지 업적인 율령의 반포와 불교의 공인을 통해서 이러한 권위를 제도적으로 해결했다는 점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더 이상 신라 금관이 왕릉에서는 발견되지 않은 것도 설명이 가능하며, 불교를 통한 권위와 더불어 율령을 통한 제도적 정비를 통해서 이전까지의 신라와는 다른 모습으로 변화합니다. 한편 교육기관인 태학을 설립했으며 대외적으로 정복전쟁에 나서 금관가야의 항복을 받고 낙동강 유역을 장악했습니다. 법흥왕의 장지기록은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모두에서 공통적으로 애공사라는 사찰이 등장하고 있는데, 애공사 북쪽에 있다고 기록하고 있어 법흥왕릉의 남쪽에 애공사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법흥왕릉으로 알려진 인근의 애공사지로 전하는 효현동 삼 층 석탑이 자리하고 있었는데, 탑이 위치하고 있는 곳에서 북서쪽에 법흥왕릉이 자리하고 있어 기록과 일치한다는 근거로 비정되었습니다. 또한 신라의 불교 공인은 삼국 중 가장 늦은 법흥왕 시기로, 이는 불교를 공인하기 이전에 다른 형태의 신앙이 존재하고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이는 남해왕 시절 왕호가 차차웅으로 신관의 의미를 이해됐던 측면에서 샤머니즘과 왕이 제사장을 겸하는 제정일치의 모습으로 추정이 되며, 이러한 신라의 고구려의 승려가 불교를 전래하면서 조금씩 세를 확장해 나갔습니다.
불교는 이내 신라 기득권층과 대대적으로 충돌하게 되는데, 신하들의 반대에 머뭇거리는 사이 이차돈으로 잘 알려진 한 인물의 순교로 분위기는 순식간에 바뀌게 됩니다. 법흥왕은 결국 신하들의 반대에 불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것을 주장한 이차돈의 처형을 지시하게 되는데, 처형장으로 이끌려온 이차돈은 내가 죽은 뒤에 징표가 나타날 것이라며 예언을 암시했습니다. 이후 이차돈의 목을 베자 흰색 피가 솟아오르며 하늘이 캄캄해지고 지진이 나는 등 놀라운 광경을 보며 법흥왕과 신하들이 불교를 공인하게 되고, 가장 늦게 불교를 받아들였지만 동시에 가장 적극적으로 불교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법흥왕 시기에 불교를 공인한 목적은 제정일치의 사회가 아닌 법과 제도의 힘으로 나라를 통치하고자 했던 것을 의미하며, 이것이 율령의 반포와 불교의 공인이란 행태로 나타나면서 왕릉의 묘제 양식도 바뀌고 불교의 영향을 받아 십이지산, 십이지신상이 생겨지는 것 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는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효현동 삼 층 석탑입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 효현동 삼 층 석탑이 주목받는 이유는 조금 전 법흥왕릉 위치를 설명할 때 이야기했지만 기록에 남겨진 애공사를 이곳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경잡기의 기록에서 이 탑의 이름은 애공사 탑으로 전하고 있어 이곳을 애공사로 비정할 경우 법흥왕릉의 위치가 비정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는 셈입니다. 다만 석탑의 제작 방식으로 봤을 때 전형적인 통일신라 시대의 석탑으로 구 세기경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며, 사찰이 있었던 터는 이미 논밭으로 변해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다소의 논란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법흥왕릉과 효현동 삼 층 석탑에 관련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